안녕하세요. 다같이 행복하자의 다행철입니다. 유튜브, 유튜버, 나의 마음을 펼칠수 있는 세상이 열린것이다. 마음의 문을 활짝 열자 라는 제목으로 오늘은 세상의 모든 정보 대공유시대 유튜브 시대가 왜 온 것일까에 대해서 얘기해 볼까 합니다. 먼저 제가 나열하는 것들을 유심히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소리, 언어, 횃불, 전기, 라디오, TV, 무전기, 휴대폰, 컴퓨터와 인터넷을 이어서 유튜브. 여러분들은 이 단어들에서 뭐가 생각나시나요? 한 번 더 말해 볼게요. 소리, 언어, 횃불, 전기, 라디오, TV, 무전기, 휴대폰, 컴퓨터와 인터넷, 이어서 유튜브. 사람들이 이러한 것들을 개발하고 사용하는 데는 많은 목적들이 있었겠지만 유튜브 시대까지 오면서 개발하고 사용되었던 이 모든 것들의 가장 큰 목적은 서로 간의 소통이 가장 큰 의미를 차지한다고 생각합니다. 앞에 제시했던 소리, 언어, 횃불, 전기, 라디오, TV, 무전기, 휴대폰, 컴퓨터와 인터넷, 유튜브까지 모든 공통점이 사람들 서로 간의 생각들을 소통하고자 하기 위해 개발되었다는 점입니다. 유튜브 시대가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의 생각을 소통할 수 있는 시대라는 걸 설명하는데 서론이 좀 길었네요. 그럼 여기서 제가 말하고자 하는 부분이 뭐냐고요? 이제는 모든 사람들이 자기의 생각과 철학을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펼칠 수 있는 1인 개인 방송 시대가 열렸다는 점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유튜브 시대가 왔는데 뭐 어쨌다고 하면서 반문하는 분들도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 반문에 대한 제 대답은 모든 사람들이 소통할 수 있는 유튜브 시대가 왔기 때문에 우리나라 국민들 모두가 마음을 모아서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시대가 도래했다는 점입니다.
물론 좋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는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의 뜻과 마음이 모여야 되겠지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의 좋은 뜻과 마음들이 모이기 위해서는 좋은 세상을 꿈꾸는 모든 사람들이 아, 이런 난국에 세상을 평정하고 국민들을 잘되게 할 이순신 장군 같은 영웅이 나타나면 얼마나 좋을까 하고 바라고만 있을 것이 아니라 우리 국민들 중에 뜻있는 사람들이 미약한 힘이지만 나부터라도 좋은 세상을 여는데 힘을 보태야지 하는 생각으로 유튜브 시대에 1인 유튜브로서 동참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나라 국민들 중에 좋은 세상을 열고자 하는 사람들이 유튜브 시대에 하나씩 나서다 보면 좋은 세상을 열고자 하는 우리들의 작은 마음들이 모여서 진정 이 세상을 잘되게 해줄 수 있는 영웅을 소환할 것이라 믿습니다. 왜 민심이 천심이라는 말이 있습니까? 세상을 잘되게 하고자 하는 한 사람의 마음은 미약하지만 좋은 세상을 만들고자 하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이 모인다면 그 마음들을 하늘도 아시고 감동하여 이 세상을 잘되게 해줄 영웅을 보내줄 거라 믿습니다. 여기서 좋은 세상을 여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좋은 세상을 꿈꾸는 단 한 사람의 마음이라도 더 모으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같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좋은 세상을 이루기 위해서는 진정 뜻있는 한 사람 한 사람이 나서야 됩니다. 세상이 병들었고 먹고 살기 힘들다고 해서 거기에 빠져 있어서는 안 됩니다. 세상을 잘되게 하고자 하는 분들이여 나서 주십시오. 세상을 잘되게 하고자 하는 저의 작은 외침이지만 이 작은 저의 진심을 알고 응답해주는 영웅들이 나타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이 세상에 태어나 살아온 것이 45년이라는 세월이 흘렀네요. 급변하는 많은 변화들을 겪어가며 살아왔지만 제가 느끼는 이러한 심각한 난국은 처음인 듯 합니다.
제가 바라본 현 시대가 너무 심각하다고 생각하다 보니 이제는 더 이상 저의 뜻과 마음을 미룰 것이 아니라 유튜브 시대 1인 방송을 통해서라도 다같이 행복한 세상을 열고자 하는 저의 마음을 전합니다. 저의 작은 이 마음이 전달돼서 뜻있는 훌륭한 분들이 세상을 잘되게 하기 위해서 나서 주시길 소망합니다. 저의 진심이 진정 좋은 세상을 열고자 하는 영웅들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열어서 초야에 묻혀있던 많은 영웅들이 세상에 나타나서 난국을 평정하고 좋은 세상을 여는데 작은 힘이 되었으면 합니다. 지금 우리들은 힘은 없지만 좋은 세상을 열고자 하는 뜻을 가지고 있다는 그 자체로 우리들도 영웅입니다. 우리들의 소중한 이 마음들이 모여서 진정 모든 사람들이 다 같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시대가 열릴 겁니다. 우리 국민들 모두 힘내시고 마음을 모아 주십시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다 같이 행복한 세상을 여는데 힘을 보태어 주십시오. 다 같이 행복하자의 다행철이었습니다.